하나님이 나에게 직접 말씀하셨다는 주장은 어떻게 진위를 판단할 수 있을까요? 많은 신자들이 개인의 꿈이나 감정을 하나님의 절대적 계시로 오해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별의 기준을 분명히 합니다. 로마서 12:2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관적 체험만으로 결단하는 것은 영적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첫 번째 기준은 성경입니다. 시편 129:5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선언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성품과 원리를 계시하며 명백한 진리와 금지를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도덕적 결정은 성경의 가르침과 반드시 일치해야 합니다. 성경적 근거 없는 계시는 경계해야 합니다. 복잡한 결정을 내릴 때는 공동체의 지혜를 통해 검증해야 합니다. 잠언 11-14은 모사가 많으면 안전을 얻느니라고 말합니다. 신뢰할 만한 목사나 영적 멘토와 상담하며 자신의 생각이 성경과 일치하는지 확인하세요. 사도행전 15장의 예루살렘 회의처럼 공동체의 합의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은 성경과 공동체의 지혜와 조화를 이룹니다. 빌립보서 4:7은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지키시리라고 약속합니다. 기도와 묵상을 통해 내적 평안을 경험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지 확인하세요. 성령의 음성은 결코 성경을 대체하지 않으며 오히려 그 진리를 더 확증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성경, 공동체, 성령의 인도를 종합하는 과정입니다. 로마서 12:2의 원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해하게 해줍니다. 최종 결정은 결과보다 과정에 감사하며 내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종종 우리의 순종과 성장 속에서 점진적으로 드러납니다. 오늘도 당신의 선택을 이 원리로 점검해 보세요.